자, 1번 한번 풀어볼게. 1번 내용을 보면 이 테이블에 지금 각각의 compound들의 mole mass, 이 애들의 이제 몰 질량이 있는 거지. 근데 이 질량이 각각 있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1g 안에 다 지금 이 물질을 1g이 준비가 돼 있다는 표현인데, 그러면 각각 1g이 있는데, 근데 1g에 해당되는 얘들의 몰 질량은 다 다르잖아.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1g 안에 포함되어 있는 수소의 질량을 구하라고 했는데, 그럼 제일 중요한 게 우선 첫 번째 구해야 되는 게 몰수를 우선 구하고 그 몰수에 해당되는 그 산소의 몰 질량을 구하면 돼. 그러면 몰 질량을 나눠 이제 곱해주면 질량이 나오게 되는데 한번 풀어볼게. 그럼 첫 번째 A 보면 Na2O에 지금 1g에 해당되는 몰수를 구해보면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가 0.016 몰이야. 근데 여기서 몰수를 구했어. 근데 여기에 대해서 산소에 대한 거니까 산소의 질량이 16g per 몰이잖아. 그러면 <clears throat> 1g당 지금 Na2O가 0.016 몰수를 가지는데 근데 이 안에 산소에 해당되는 질량만 갖고 싶다. 그러면 산소가 지금 다 하나씩 들어가 있잖아. 그러면 하나씩만 그 질량을 곱해주면 되는 거지. 만약에 산소 두 개 있었다. 그러면 32g을 2g per 몰을 곱해주던가 이렇게 해야 되겠지. 근데 지금 산소가 하나니까 이렇게 돼서 총 2.58g이 나온다. 산소가. 그러면 마그네슘은 또 똑같이 해보자면 40.3g per 몰이고 여기서 곱해주면 똑같이 한번 구해볼게. 그러면 3.197g 이렇게 나오네. 그 다음 C도 동일하게 지금 똑같은 계산식으로 한다고 했지? 그러면 똑같이 또 풀어보면 169.
다 이렇게 나오네. 그러면 제일 greatest라고 했으니까 몇 번이겠니? 당연히 B겠네. 그래서 답은 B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했고, 자, 그 다음에 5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 <clears throat> 지금 5번 문제를 보면 왜 엔탈피, 어떤 엔탈피냐면 CaF2 칼슘하고 fluorine이 있는 이염화, 이 fluorine 칼슘이 물에 녹았을 때 왜 엔탈피가 positive 양수값을 가지냐라고 했어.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CaF2가 원래는 고체겠지. 근데 고체가 물 속에 들어가면서 액체 안에 녹아 들어가는 거잖아. 그러면 우리 예전에 기억할 거야. 응. 그 <clears throat> 엔탈피가 dissolve 될 때는 두 가지를 중요시해야 되는데 우선은 첫 번째가 고체 이온 화합물이 분해, 그러니까 서로 원래 이렇게 붙어 있었던 애들이 이제 떨어져야 되는 거겠지. 떨어질 때의 엔탈피 값에다가 빼기 물 안에 들어가서 물 분자에 둘러싸이는 거야. 물 분자에 둘러싸인 힘, 쌓일 때 힘, 쌓일 때 <clears throat> 둘러싸일 때 필요한 힘. 요거를 빼주면 이제 엔탈피 값이 나오는데 이 엔탈피 값이 양의 값을 가진다. 그러면 당연히 뭐가 제일 이 둘 중에 어떤 힘이 클까? 1번, 2번 중에 어떤 값이 커져야지 양의 값을 갖지? 그치? 이때는 1번 값이 2번보다 더 커야지 양의 값을 가지는 거고 만약 반면에 엔탈피가 이번에 positive 아닌 negative라고 하면 이때는 그러면 음의 값을 가지려면 당연히 1번보다는 2번 값이 커야 되겠지. 자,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지금 positive를 했으니까 당연히 얘를 조금 더 중점으로 봐야 되겠지. 그러면 양의 값을 가졌다는 거니까 고체 이온 화합물이 서로 떨어지려는 힘이 굉장히 크다는 거겠지. 그 둘이 떨어진 힘이 굉장히 커야지만 당연히 엔탈피 값이 커지겠지. 그러면 여기서 Ca2 플러스랑 F 마이너스 애가 있겠지. 요렇게 얘들 둘이가 요렇게 붙어 있겠지, 원래는. 그러면 얘들 둘이가 이제 큰 힘을 흡수를, 즉 흡열 반응을 해서 둘이 막 떨어지려고 엄청 노력하겠지. 자, 그러니까 결국 답은 C가 되겠지. 왜? <clears throat> Positive, 엔탈피 값이 positive 나왔다는 거는 고체 이온 화합물이 서로 분해되려는 힘이 굉장히 크다는 의미인데, 그러면 그 둘이 그 힘이 크다는 것은 Ca2 플러스랑 F 마이너스 이온 사이의 힘이 너무 크니까, 서로 interaction 되는 힘이 너무 크니까 그것을 깨려면 더 큰 힘을 흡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답은 C. 자, 그 다음에 9번 문제로 가보면 9번 문제를 풀기 전에 8번이랑 연계되어 있는데, 그럼 8번 잠깐, 요거는 8번 풀었는 것 같으니까 요거를 토대로 9번을 좀 할게. 결국 이 문제는 M 모르는 어떤 미지의 메탈이 CL이랑 같이 지금 되어 있고 MCL이라는 물질이 있고 거기에 AgNO, 아, AgCl, 아, AgNO3를 넣었더니 AgCl 고체가 형성이 됐다는 거잖아. 그래서 요거 뭐 이미 문제 풀었겠지만 뭐 8번을 대충 해보면 얘가 지금 2.23g인데 요 안에 필터가 있으니까 0.8g을 빼줘야 되겠지. 그러면 1.43g이고 그러면 얘랑 지금 얘의 몰수를 구할 수 있겠지. AgCl의 몰수를 구한다면 143g per 몰. 그래서 0.01몰인데 근데 얘랑 얘랑 1대1 반응을 하니까 즉 MgCl의 몰수도 0.01몰이 된다는 것을 유추할 수 있겠지? 근데 이걸 우선은 그러면 얘가 지금 0.74g이라고 했으니 얘의 몰수를, 아, 몰 질량을 찾아보면 X는 74g이 나온다. 그람 per 몰이 나오고 그러면 여기에 CL이 무게가 35g per 몰이거든. 그러면 74에서 35를 빼주면 39가 나오네. 어, 그치. 39는 결국 K가 된다. 39는 39에 해당되는 것은 K가 나온다. 그래서 KCl이 되는 거겠지.
요거는 아마 풀었을 거야. 풀었을 거고, 그러면 여기서 30, 아, 39, 9번 문제로 가보면 여기서 NaO3- 이온, 즉 이 이온은 <clears throat> 어떻게 되냐? 자, NaO3를 한번 찾아봅시다. 자, NaO3가 여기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되는데, 자, 처음에 여기서 중요한 게 얘는 R자 이온에 해당되니 안 되니? NO3 안 되지. 그치? AgCl이 R자 이온 반응식인 거고 얘 M이랑 NO3는 구경꾼 이온인 거지. 자, 구경꾼 이온은 반응에 참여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러면 구경꾼 이온은 참여를 안 하니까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 그냥 물속에 남아있는 거겠지. 자, 그러면 우리 이 실험을 잠깐 다시 생각해 보면 여기 봅시다. M solution metal MgCl이 여기 물에 녹아 있고 여기에다가 Ag, AgNO3를 넣었어. 그러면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냐? AgCl을 넣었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AgCl이 생겼고 그리고 나머지 물은 MCL이, 아, MCL이란다. NO3가 되겠지. 근데 여기서 보면 excessive를 했으니까 얘 양이 엄청 많다는 거겠지? 많다. 그러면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냐? 얘를 필터를 했지. 그러면 요게 구멍이 촘촘촘 나 있는 망에다가 이 액체를 이렇게 부었어. 그러면 이 위에는 MgCl이, AgCl이 이렇게 남아 있겠고 나머지는 쭉쭉 흘러도다 여기 물로 남아 있겠지? 그럼 이 안에 NO3가 남아 있겠지. 그러니까 즉 NO3는 어떻게 되냐? NO3는 필터에 걸러진 AgCl을 제외한 나머지는 이 물 속에, 즉 filtrate solution이 돼서 남아 있겠지. 그래서 답은 D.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야. 필터에 걸렀을 때 AgCl은 망에 걸리지만 나머지는 그냥 쭉쭉쭉 떨어져서 그냥 비커에 남아 있는다. 이게 바로 답입니다.
자, 그 다음에 14번, 15, 16 이렇게 세 개 한번 풀어볼게. 자, 첫 번째. 지금 이 박스에 보면 가스, pressure, 그 다음에 각각에 해당되는 그람수를 적어놨네. 자, 요거를 토대로 3번 여기 컨테이너에는 어떠한 기체가 있냐라는 표현을 하고 있어. 자, 이 문제는 딱 봐도 PV는 NRT라는 것을 우리가 가져와서 풀어야 된다는 거겠지. 그러면 우선은 기존에 남아 여기 보면 온도는 여기 27, 273K로 각 똑같고 그 다음에 부피도 똑같네. Identical rigid container 했으니까 부피도 똑같네. 자, 그러면 부피도 똑같고 T도 똑같으니까 우선 얘들 둘이는 제외시키고 어차피 상수값으로 다 제외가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R도 솔직히 다 똑같은 값을 가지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사실 PV, P는 N 요게 제일 중요하긴 해. 자, 그러면 요거를 토대로 한번 해볼게. 3번을 알려면, 자, 3번에 지금 3번에 pressure도 있고 샘플도 있네. 자, 그러면 이 3번에 요거를 알려면 우리가 이 몰수 값을 알아내야 되는 건데, 자, 그러면 한번 해보자. 우선은 지금 다시 지우고 한번 해볼게. PV는 NRT 값을 토대로 한번 해보긴 할 건데, 자, 여기서 3번을 한번, 3번에 P, V, N, R, T. 자, P는 2, 그 다음에 V, 그 다음에 N은 몰라. 근데 N은 우선 놔두고, 그 다음에 273K 이렇게 되는데, 근데 N을 조금 더 구체화 시킨다면, N을 조금 더 구체화 시킬게. 요거를 16g 있고, 그 다음에 X 겠지? 근데 요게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X인데, 근데 V를 모르니까 이거를 V 값을 알아내야 돼. 자, V 값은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V는 어떻게 하냐? 얘도 똑같이 PV는 NRT 해서 V는 NRT 분의 P인데 이미 알고 있는 데이터를 이용해서 우리 풀어볼 거야. 4번 데이터가 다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볼게. 자, N 값을 한번 유추해보면 우선은 64.1g에다가 SO2의 몰 질량은 64g per 몰이거든. 그 다음에 0.08206, 그 다음에 273K 하고 그 다음에 1.96 1.96 ATM 하면 V는 얼마 나오냐면 11.43 리터 이렇게 나와. 그러면 V 구했네. 그럼 여기다가 다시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X를 구해보면 X는 계산기 두드려서 한번 계산을 해보면 대략 16.g per mol 이렇게 나와. 자, 그럼 16g per mol이 나오는 거는 뭘까요? 그쵸? A죠? 그래서 답은 A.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PV는 NRT를 이용하는데 우리는 이 데이터 3번 데이터를 이용해서 PV NRT를 구했더니 근데 V 값은 몰라. 근데 V 값을 알려면 이미 4번은 데이터가 완벽하게 있으니까 4번 데이터를 이용해서 볼륨 알아내. 그 다음에 볼륨을 알아내면 우리는 몰 질량을 알아낼 수 있으니 몰 질량이 최종 16g per 몰이니 A가 된다. 그래서 14번을 풀 수 있고 그 다음에 15번을 가서 그러면 주어진 이 컨디션 조건 하에 컨테이너 1, 2, 4가 오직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각각의 스피드, average speed 이렇게 했어. 자, 여기서 중요한 게 15번에 average speed라고 했었죠. 얘는 평균 속도야. 평균 운동이 아니라 kinetic이 아니라 평균 속도. 즉 얘는 분자 질량이 가벼우면 빠르고 질량이 무거우면 당연히 느리겠지. 자, 이렇게 됩니다. 만약에 근데 이거를 kinetic, 즉 average kinetic 에너지라고 하면 운동 에너지는 우리 했었지. 2분의 mv 제곱. 질량과 속도가 지금 있기 때문에 모든 분자 동일하게 질량이 다르더라도 모든 kinetic 에너지는 같다고 했어. 자, 그거 꼭 유의하시고 그럼 15번에 보면 average speed라고 했으니까 속도, 분자 속도야. 분자 속도는 질량이 가벼우면 빠르고 분자 질량이 무거우면 느리다. 자, 여기서 분자 질량 봅시다. 요 안에 있네. 자, 요 안인데, 아, 지금 이거 아니다. 미안합니다. 여기 아니라 분자 질량. 자, 분자 질량은 요거를 봐야 되지. 얘 보면, 자, 헬륨은 4, 네온은, 잠시 앞에 질량 값을 한번 봅시다. 아, 네온은 20이네. 20. 그 다음에 아까 여기 했지 16. 그 다음에 얘는 32. 자, 여기서 제일 가벼운 거 몇 번? 그치, 1번. 그래서 답은 A. 그 다음 16번에 가서, low pressure. 자, 4, 컨테이너 4는 low pressure래. 보면 지금 나머지는 2 ATM인데 얘는 1.96인데 왜 얘가 나머지보다 더 pressure가 작냐? 자, 그거는 얘를 그렇게 생각하면 돼. 다른 애들은 지금 상대적으로 질량이 가벼워. 우리 이상기체를 생각해보면 이상기체는 서로 간에 인력이 없이 그냥 서로 완전 탄성 운동을 한다고 했어. 그런데 만약에 질량이 높고 한다면 서로 간에 인력이 존재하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를 지금 실험을 해봤을 때 얘는 이상기체라기보단 하나의 실제 기체처럼 서로 간의 인력이 존재한다고 볼 수 있겠지. 그러면 서로 간의 인력이 있으니까 pressure일까 어떡할까? 이상기체에서는 서로 간에 인력이 없으니까 그냥 계속 서로 튕겨. 서로 부딪히지 않고 막 부딪히더라도 에너지 손실 없이 막 이렇게 이동을 한단 말이야. 근데 만약에 실제 기체에서는 서로 부딪힌단 말이야. 그럼 부딪히면 얘는 지금 벽을 때리는 게 뭐 4개가 있는데 얘는 이 두 개가 서로 부딪히는 횟수가 증가하게 되니까 상대적으로 두 개 뭐 아니면 한 번, 한 개 이렇게 벽에 부딪히는 횟수가 줄어드는 거지. 그러니까 pressure가 낮아진다. 그래서 답은 3번 이렇게 됩니다. 16번은 크게 어려운 건 아니었는데 조금 실제 기체냐 이상 기체냐를 조금 구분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답은 C.